어지럽고 손 떨리고 식은땀? 저혈당 신호일 수 있습니다. 응급대응 TOP3. 첫 번째, 빠른 당 15그램 섭취, 포도당정 3정 또는 주스 반 컵 약 120밀리리터 또는 사이다 콜라 반 컵 약 120밀리리터, 제로 또는 다이어트 콜라 안됨 또는 설탕 꿀 1큰술 중 하나. 두 번째, 15분 후 다시 혈당 재기. 느낌만 믿지 말고 혈당계로 확인하세요. 세 번째, 아직 낮다면 다시 15그램 섭취 후 15분 뒤 재측정. 의식 흐리면 119 도움 요청. 가족은 글루카곤 준비. 그리고 떨어지지 않고 수치가 정상으로 오른 후 다음 식사까지 1시간 이상 남았다면 탄수, 단백질 또는 바나나, 달걀 또는 우유, 크래커 간단히 드세요. 하루 1분 건강정보. 구독, 좋아요 누르시고 건강 지키세요.